어? 언니 거지? 아니 왜 약간 나 매콤하지? 너 1번 했어? 나 1번 같아 맛이.
색깔이 다른데?
아 그러네? 아 그러네. 마늘 참기 아 마늘 맛인가 보다.
와, 맛있다.
응 먹어. 아 잠깐 잠깐. 내가 먹고. 진짜 짜. 어이구 간질.
수박 주스 있네? 너가 여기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역광 아니야?
그래?
응. 카메라가 바뀌어서 그런가?
바다 그게 나와서 그런가? 근데 그 얘기 하더라. 확실히 카메라가 낫다고. 아니 그리고 그 전에 채널이 6개월 동안 업로드를 안 해서 수익 창출을 이제 영원히 할 수 없게 된 거야. 유튜브가 엄청 빠듯해졌어.
진짜?
또 해야 되면 너무 귀찮을 것 같아.
근데 머리 진짜 많이 길었다, 너.
나 너무 많이 길었지?
너 진짜 길어.
나 진짜 길어.
진짜 길어.
<laughs> 야 근데 네가 더 빨리 기른 거 아니야? 나 목소리 이렇게 커. 너 단발이었잖아.
걔하나 우리밖에 없어.
그러게?
언제 똑단발이야, 지금.
그치? 어.
2019년 2월에 자른 단발인데.
그래, 근데 난 그때 바가지야.
아 근데 그때 나도 단발이긴 했다. 펀타임.
응. 아니, 멀티가 안 돼. <laughs> 아니, 왜
사진, 하객 사진을 마스크 벗고 찍는 게 어디야, 진짜. 대박이다.
하객 사진도 다
그니까 다 마스크 쓰고 찍었잖아. 탄도 약간 잡았다.
대박.
와우.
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막 다.
티슈 없으시죠?
어허 넘어질 뻔했어. 조심하세요. 짠. 여기 근데 약간 외국인데? 그치?
한 명 없다. 언니 어디 갔어? 내 얼굴이 가려져. <laughs> 잠깐 나 이거 내릴게.
근데 그건 브라운 아니야? 거의?
오, 좋네.
잘 나오나요?
아, 그럼요.
이런 옷을 입다니.
보다 조금 카메라가 위인가요?
조금 아래예요.
조금 아래죠?
네.
네. 여기 머리카락 하나가 딱 끌려 나와가지고. 아, 좋습니다.
네.